옥수수 따러 나왔는데, 아, 완전히 멧돼지 습격당했어요. 와, 완전히 다 작살을 냈어, 옥수수를. 이야, 이 고구마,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. 어떻게 세상에 이렇게, 어우, 하루 저녁 농막을 비워놨더니 세상에, 어머나, 아주 완전히 고구마는 다 이렇게 파헤쳤네. 한 뿌리도 안 남겨놓고, 땅콩 저거 이쪽도 세상에 고구마를, 이 멧돼지들이, 야, 이렇게 고구마를 다 파먹었네. 생기지도 않은 고구마를 이렇게 뿌리를 다 작살을 냈네. 아, 세상에. 아, 아까워라. 이 심느라고 내가 얼마나 고생을 하고 풀 뽑느냐고 고생을 했는데, 아, 이 녀석들이, 하나도 안 남겨놓고 다. 그나마 옥수수는 이게 달리지가 않아서 그냥 내버려뒀구나. 아, 야, 어떻게 세상에 한 뿌리도 안 남겨놓고 다 이렇게 뒤집어 놨을까? 아, 세상에. 옥수수 고구마 농사는 망했네. 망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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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수수 고구마 농사 폭삭 망했수다. 이렇게 세상에. 올겨울에 구워 먹을 고구마가 멧돼지 입으로 다 들어갔네.